마음에 품는 말씀, 루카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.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. 깨어있는 종들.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. 감각 위에 영혼이 있고 이 영혼을 비추는 의식이 있습니다. 감각과 감정은 내 몸과 내 오감, 육감에서 오는 것이고 그것이 감각 위에 있는 영혼에 영향을 끼칩니다. 영혼은 생각과 마음입니다. 그 영혼 위에 의식, 진정한 내가 존재하는 것이고 그 의식이야말로 성령이고 그 의식은 나에게 빛으로서 영혼에 빛을 비추고 감각은 또한 영혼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. 영혼 돌봄은 바로 그런 차원에서 깨어나는 의식에 깨어나고 깨어난 그것이 감각과 내 몸에 또 순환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. 주인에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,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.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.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영혼 속에 주님의 영이 충만하기를 의식을 통해서 몸과 마음, 몸이 건강하기를 축복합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.